숙명여대 박물관이 기획 전시한 옷장에서 찾아본 시대의 표상은 근대에 변화하는 가구와 복식에 대해 살펴보는 특별전이다. 형태가 파격적으로 변하던 개화기 의복과 가구 등 근대 문화를 엿볼 수 있는 유물을 전시하고 있다. 전시는 어떤 과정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일까? 첫 번째 단계는 전시 방향을 정하고 전시의 타당성을 조사하는 일로부터 시작된다. 전시기획자는 먼저 박물관의 성격과 상황을 고려해 전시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전시 방향에 대한 아이디어가 정리되면 구체적인 전시에 대한 기획 단계로 들어간다. 이 단계에서 전시의 큰 방향과 주제를 정하고 주제에 부합하는 전시품에 대해 조사한다.
아직도 근대 가구들은 어떤 시대의 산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직 불분명해요. 그러니까 이게 몇 년도다라고 이제 이게 쌓이게 데이터가 쌓이게 되면 이제 근대 가구도 어느 정도 이 계보라든지 이런 연대가 좀 정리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한 점에서 저희가 하나의 그 자료를 갖다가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수장고에 이 근대 가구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전시를 나올 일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보통은 이제 조선시대 전통 복식들을 많이 하게 되지 근대 복식은 잘 안 하게 되는데, 이번 기회에 같이 이제 전시를 하게 되면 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기획을 하게 됐고, 그래서 옷장하고 복식 이게 두 가지를, 이거는 주거 의식주에서 주거에서 주와 이 의 두 가지 부분을 갖다 이제 망라를 할 수 있고, 또 식을 갖다가 보관했던 찬장이라든지 소반이라든지 찬합이라든지 같이 해서 이제 의식주를 갖다 어떤 생활 문화를 보여주고자 하는 의미에서 기획을 했습니다.
이 단계에서 전시의 타당성도 함께 검토하게 된다. 타당성 검토는 무엇보다 아이디어를 현실적으로 구현할 만한 전시품을 확보하고 있는가가 관건이다. 다시 말해 타당성 검토는 전시의 실현 가능성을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 숙명여대 박물관 수장고에는 여러 기증자와 다양한 경로를 통해 입수된 근대 유물들이 보관되어 있어 전시를 구성하기에 무리가 없었다.
전시 방향 구성과 타당성 조사가 끝나면 그 다음은 유물 상태 조사 및 보존 처리 과정이 진행된다. 수많은 유물들은 최적의 환경에서 안전하게 보존될 수 있도록 수장고에 보관하고 있으며 이곳에서 데이터베이스 및 아카이브에 등록하는 작업, 그리고 간단한 유물 복원 작업 등이 이루어지기도 한다.
수장고는 그 재료에 따라서 구분을 해서 수장 시설이 되어 있어요. 복도는 이렇게 지게차가 턴을 할 수 있는 폭으로 복도를 만들고 금고문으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통과할 때 한 3중 정도의 장치를 가지고 통과할 수 있게 되어 있고 2명 이상이 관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옷과 종이류가 있는 수장고가 있고 도자기, 현대 작품이 있는 수장고가 있고 아까 보신 수장고는 목공품만 있는 수장고죠. 이 여러 군데의 수장고들이 다 온습도가 다르게 지금 조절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대부분 조수 패널이라고 해서 저희가 전기나 시설이 조금 이상이 생겼을 때도 2, 3일 정도 견딜 수 있는 그런 패널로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은 벽체에서 한 1m 정도 떨어지는 그런 공기 공간을 두고 있어서 바깥의 온습도로부터 안에를 최적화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그 목공 수장고는 습도 조절을 이렇게 최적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온습도부터 해서 조습 관리 같은 것들이 최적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유물들은 크기와 중량을 측정하고 사진 촬영을 실시하는 등 세밀하게 기록하여 적절한 보존 처리 방향을 결정하고 이물질을 제거하며 세척과 건조, 안정화 처리, 접합 등의 적절한 복원 과정을 거친다. 이렇게 보존 처리된 유물들은 아카이빙 기록 작업을 거치고 전시 공간에 설치되어 세상에 선보이게 된다.
복원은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이것들을 유지해서 볼 수 있게끔 해주는 방법이거든요. 예전에는 똑같이 감쪽같이 복제를 하거나 복원을 했었다면 지금은 조금 고친 부분을 볼 수 있게끔 남겨둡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에 저희보다 더 좋은 방법으로 이것을 복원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또 과학이 발달을 한다면 복원을 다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보이는 과정을 거치죠. 그러니까 복식은 다른 것들보다 굉장히 많이 망가지는 정도가 되게 크기 때문에 저희가 그 수장고 관리를 잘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귀하게 또 저희가 만질 수 없는 부분들은 더 전문적인 곳에 보내서 복제를 하거나 복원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전시품 못지않게 전시 공간의 중요성도 부각되고 있다. 전시 공간의 디자인에 따라 전시가 더욱 흥미로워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주제를 고려해 공간을 구성하고 동선을 배치한다.
항상 이야기의 흐름이 있어야 되는데요. 사람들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 아, 이게 뭐구나 하는 이런 흥미로운 그 첫 도입부가 있다면 중간중간 가면서 저희가 글로 설명하지 않아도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물건으로 이어지는 이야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장으로 시작을 해서 그 장에 들어가 있는 옷들, 이불, 그리고 그것을 만지는 기구였던 재봉틀, 뭐 이런 걸로 스토리가 좀 이어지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전시를 관람객과 공유하는 일은 중요하다. 관객과의 만남과 교류를 통해 정보와 지식을 전달하고 또 어떤 이해와 공감으로 즐거움을 주었는가를 통해 지속적인 관심과 화제로 기회와 가치를 창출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홍보와 운영은 매우 중요하다.
박물관을 이루고 있는 구성이 건물이 있고 그 안에 물건이 있고 사람들이 있다면 이 사람들은 봐주는 사람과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희가 아무리 잘 만들어도 봐주는 사람이 없으면 사실은 박물관으로서 살아있다고 할 수가 없죠. 물론 학교에 있는 많은 친구들이 자기의 과와 적성에 맞춰서 연결할 수 있게끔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고요. 과 특성에 맞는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친구들이 좋아하는 SNS 통해서 같이 홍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들을 도와주는 도우미 학생들이 있어요. 숙명문화봉사단이라고, 이 봉사단 친구들이 우리 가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걸 같이 공부도 하고 소개도 하고, 그리고 그 친구들이 직접 홍보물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불러오기도 하고요. 자기 친구들한테 설명도 해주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지역 주민들, 특히 학교에 있는 학내에 있는 그 교직원들과 학생들 이렇게 좀 많이 볼 수 있게끔 하고 있죠. 요즘은 인쇄물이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박물관도 그렇지만 다들 인쇄물 수준도 되게 높아지고요. 그래서 제일 좀 신경을 쓰고 있는 게 도록이라든지 아니면 리플렛 이런 게 가독성이 좋은가, 좋은 내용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가, 그다음에 그 인쇄물을 갖고 싶게끔 그렇게 만들도록 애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의 역사가 남긴 소중한 유물들을 기록하고 보존하며 전시를 준비하고 만드는 사람들. 보다 지혜롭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가기 위해 우리 전시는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